미스터트롯2에서 월하가약 갈무리를 불러 엄청난 화제가 된 청년 최수호 군을 아시나요? 현재 유튜브에서 최수호의 영상이 엄청난 조회수를 기록하며 연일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예선에서 부른 갈무리가 130만 뷰를 넘고 있는 상황인데요. 갈무리는 실제 트로트에 자신 있어하는 사람들도 부르기 어려운 노래로 알려졌는데 이렇게 어려운 곡을 자신만의 스타일로 편곡을 해 심사위원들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완벽한 구음과 무대를 장악하는 능력, 아직 대학생인 최수호가 긴장할 법도 한 무대에서도 관중들에게 미소를 보이는 여유까지 부렸습니다. 결국 관중들의 환호를 받으며 울하트를 받게 되었고 이 무대는 최수호의 인기를 폭발적으로 높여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현재 최수호가 과연 준결승 결승까지 진출할지 관심이 모이고 있는 가운데 사람들은 제2의 임영웅의 탄생이 바로 눈앞에 있다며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재능 있는 청년 최수호에 대해 그가 과연 누구이고 모두를 놀라게 만든 그의 아버지는 누구인지 보겠습니다. 트로트 황제를 뽑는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 트로트가 연일 화제가 되고 있는 가운데 이번 미스터 트로트는 역대 사상 최고 우승 상금 무려 5억 원을 걸고 실력 있는 참가자들이 대거 모여 경합을 치러 많은 시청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중 특히 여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유망주 대학생 최수호의 관심이 뜨겁습니다. 미스터 트로트에서 최수호는 밀크남이라고 불리고 있는데 그의 첫 방송 후 배우 유연석과 닮았다고 말이 나올 정도로 수수한 외모와 키가 180cm가 넘는 모델스러운 비주얼, 그리고 뛰어난 가창력은 물론이고 나이에 비해 중후한 분위기까지 뿜어내는 만능 엔터테이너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 그의 무대마다 심사위원들은 감탄을 연발했고 그에 대한 시청자들의 관심 또한 현재 상당합니다. 최수호는 올해 2002년생 22살 대학생으로 내노라는 훌륭한 예술인들이 모여있는 한국예술종합학교에서 판소리를 전공하고 있습니다. 최수호는 인터뷰에서 내 전공이 판소리다 보니 그러한 장점을 살려 노래를 부르고 싶었다. 국악풍으로 된 트로트는 그 누구보다 잘할 자신이 있다며 자신감을 드러냈는데요. 그런 그의 재능을 드러낸 무대로 처음 선보인 노래가 바로 송가인의 월화가약인 것 같습니다. 나훈아의 영영과 갈무리도 상당한 여운을 남기며 본인만의 창법으로 재해석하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의 전공이 판소리라는 사실이 공개되자 그래서 저렇게 트로트를 맛깔스럽게 잘하는구나라며 대중들은 수긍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22살 최수호가 부르는 트로트는 진한 구음 발성을 바탕으로 한 탄탄한 가창력과 깊은 감정 표현으로 매회 무대마다 마스터들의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사실 최수호는 최은찬이라는 이름으로 방송에 출연한 적이 있는데요. 우리는 그를 최은찬으로 더 잘 알고 있죠. 최은찬의 이름으로 2013년 스타킹에 출연했고 작년에 트롯 전국체전에서 훌륭한 무대를 보여주어 시청자들의 기억에 남았습니다. 당시 임하룡은 판소리를 배운 아이들이 목청이 좋다고 말했고 남진도 아우 잘한다라고 칭찬했습니다.
최수호를 영입하기 위해 각 팀의 감독과 코치들의 신경전 끝에 최수호는 주현미의 서울팀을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최수호는 당시 같은 중고등학생 참가자 완희화, 윤서령과 함께 주목받는 무대를 선보였지만 아쉽게 본선 2라운드에서 탈락을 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청자들의 기억에 가장 많이 각인된 장면이 있었습니다. 바로 아빠 미안해라는 닉네임으로 화면에 등장했기 때문인데요. 최수호와 그의 아버지 사이에 있었던 일들 때문인데 최수호가 말하길, 저는 일본에서 태어났고 그 과정에서 일본에서 처음 판소리를 배우게 되었는데 배운 이유는 부모님께서 너는 한국인의 피가 흐르기 때문에 한국의 정체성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부모님의 권유 때문에 국악을 시작했고 곧 아버지를 따라서 판소리까지 배우기 시작했다고 한 것이죠. 그리고 미스터트롯2도 트로트를 상당히 좋아하시고 잘하시는 아버지와 함께 출연을 했는데 아버지는 아쉽게도 떨어지시고 혼자 이 자리까지 왔다고 밝혔죠. 진으로 등극할 때 최수호는 아버지 생각에 울컥하는 모습이 많은 이들로부터 감동을 주었습니다. 최수호는 아버지뿐 아니라 할아버지와 할머니에 대한 사랑도 극심한데요. 최수호는 한국에 와서 할아버지 할머니께 노래를 불러드렸는데 너무나도 좋아하셨다. 그때 깨달았다. 내가 노래를 더 잘하면 할수록 할아버지 할머니를 더욱 기쁘게 해드릴 수 있다는 것을 말이다. 그래서 민요도 열심히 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최수호가 스타킹에 나왔을 당시 할아버지가 불치병이었는데 자신이 유명해질 때까지 꼭 오래 살아달라고 부탁하는 어린아이의 모습이 참으로 대견했습니다. 이렇게나 효심이 가득한 선한 마음씨를 가지고 있는 우리 최수호 군이 앞으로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 승승장구하고 많은 팬분들의 사랑받고 성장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